합성 첨가물을 하나도 쓰지 않는 상태로 나름대로의 자부심은 있는데 첨가물을 전혀 쓰지 않고 하다 보니까 이 품질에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. 사서 봤는데 평소에 먹던 소시지 맛이 아니다, 틀리다. 조직감도 그렇고 향, 그 다음에 이제 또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금방 변하더라. 금방 못 먹게 됐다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저평가가 되더라고, 이게. 그런 것들이 상당히 안타까운 부분들이에요, 이게. 벌레 먹은 사과가 더 안전한 거잖아요, 그죠? 이제 지금 품질 기준으로 따지면은 이거 이제 등의 품이 되고 막 이제 상품 가치가 없다고 보지만, 가공제품에서도 시간이 지나면 변질되는 게 더 정상적인 거고 안전한 거고, 아무리 뭐 놔둬도 변하지 않더라. 어떤 면에서는 장점이기도 하겠지만 사람이 먹는 식재료로 따지면은, 먹는 음식으로 따지면은 거기에 뭐가 들어있겠어요, 그죠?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<laughs>